인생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안녕하세요, 조안나입니다. 방금 들으신 노래가요, 음, 최희준 씨의 하숙생 잘 아시죠? 최희준 씨, 최희준 씨는 아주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고학력 음, 을 가지신 가수분이셨어요. 서울대 법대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우리나라에 왜 그 당시에 김상희 씨, 고려대 법대 출신 가수였었거든요. 정말 이제 그 두 분이 어, 그 당시에는 그 가수, 연예인이라고 그러면 좀 천시하는 경향이 사실은 있었어요. 딴따라라고 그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좀 그렇, 그러던 시절이었는데 어떻게 두 분이 그 노래를 하시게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물론 특출나게 잘 하셨죠, 노래를. 그래서 아마 음, 최희준 씨는 목소리가 굉장히 좀 구수한 목소리, 정말 정감 가는 목소리, 뭐 거부감 없는 그런 목소리셨거든요. 그러면서 또 목소리에 힘도 굉장히 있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노래를 하는 게 지금 하숙생 같이 어, 정통 트롯은 아니었어요. 아마 미팔군에서 노래를 많이 하셔서 그러는지 김상희 씨도 마찬가지고, 김상희 씨는 왜 코스모스 한들 한들 이런 그런 왜 코스모스라는 노-, 대표적인 노래를 또 가지고 계시는데 이분도 마찬가지였어요. 노래가 음, 트롯은 아니었어요. 다 그 미팔군에서 많이 활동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어, 이분들은 노래가 아마 스탠다드 팝 쪽이 더 가까웠어요. 노래에 보면 음, 그런, 맞아요. 그런 세련됨이 더 많이 묻어있는 분들이었어요. 그 노래가 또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었거든요. 이 하숙생이. 영화로도 물론 만들어졌고요. 그때 당시에 하숙생에 신성일 씨가 주인, 주연을 맡지 않았나 지금 드는 생각인데, 그때는 뭐 조연했다면 다 신성일 씨였던 시절이었으니까, <laughs> 그죠? 예, 그랬어요. 그런 노래들이 또 한 시대를 풍미를 했었어요. 어, 우리 가요사를 좀 더 풍요롭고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드신 분들이 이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이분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가요계에서 막 활-, 활약하고 계실 때, 그때 저희들이 이제 보낸 시기가 그 십 대 초반이었어요. 초등학교 다닐 무렵. 그 무렵에 정말 이분들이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셨거든요. 물론 그 뒤로도 이어졌지만요. 음, 저희들은 그때 정말 그 응답하라 여러분 보셨잖아요. 그 응팔, <laughs> 응팔에 그 덕선이 나오고, 그죠? 그 무렵에 왜 골목 안에 평상이 뭐 있고 그런 풍경을 보셨잖아요. 우리 어릴 때가 그랬어요. 그 골목에 평상 하나 있었는데 그 평상 하나를 가지고 정말 많이 그 많은 추억들이 있거든요. 거기가. 음, 엄마들이 낮에는 엄마들이 주로 거기 앉아가지고 또 나물도 따듬으시고, 그죠? 또 뭐 마늘도 까고, 그리고 아이들 뭐 이렇게 보기도 하고 뭐 그런 공간이었고, 밤 되면 그게 우리 차, 우리 차지였어요.
특히 여름밤에 추억들이 참 많았는데, 여름밤 되면은 저녁밥 먹고 숙제해 놓고 이렇게 나오면은 안 나오면 집집마다 애들이 불러가지고 난리였어요. 누구야 나오너라 막 이래가지고 모여 앉아 있으면은 그 아홉 시 반이었나? 열 시쯤 되면 그 드라마를 했었어요. 뭐냐면 전설 따라 삼천리요. <laughs> 정말 그 드라마가 정말 오래 했었거든요. 한 일, 이십 년 했을 거예요. 드라마 참 오래 했었고, 뭐 골목골목 뭐 나무나무마다 얽힌 정말 추억, 그 뭐랄까요, 전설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걸 어, 성우 구민 씨가 아주 구수한 목소리로 전설 따라 삼천리 그러면 막 정말 귀 쫑긋이 세우고 그거 듣는다고 막 옆에서 떠드는 애 있으면 막 치워받고 구박해가면서 조용히 시켜가면서 들었어요. <laughs> 근데 듣는 추억이 대부분 그, 그 전설들이 뭐 구미호 아니면 귀신이잖아요. 여름밤에 그냥 그야말로 막 오삭오삭 뭐 더울 새가 어디 있어요. 정말 납량 특집이었죠. 뭐. 뭐 귀신 얘기하고 뭐 저기 구미호 얘기할 때는 옆에 있는 애가 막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달려들 것 같고 왜 있잖아요. 막 무섭고 막 <laughs> 그러면서 재밌고 <laughs> 여름밤에 막 그러면서 그 라디오에 나오는 전설 따라 삼천리 그거 하나 가지고도 정말 많은 얘기거리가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랬어요. 그리고 나오면 뭐 무서워서 화장실 혼자 못 가잖아요. 줄지어 <laughs> 같이 가가지고 밖에서 망 보고 지켜주고, 그러면 또 애들이 또 짓궂은 애들이 밑에서 뭐 손 나온다. <laughs> 화장실에 얽힌 또 얘기들은 어쩌 그리 많을까요? 특히 학교 뭐, 뭐 파란 종이 줄까 빨간 종이 줄까 온갖 이런 화장실 또 왜 괴담이 좀 많나요, 그죠? 그 괴담의 홍수 속에서 살았네요, 저희들이. <laughs> 그랬어요. 그렇게 앉아가지고 그 뭐 드라마 전설 따라 삼천리를 듣고 뭐 깍깍거리고 뭐 이러다가 이제 또 하늘을 보게 되죠. 하늘을 딱 보면은 무슨 별이 그렇게 많았을까요? 별똥 별 또 흘러가는 것도 보이고, 그죠? 그때는 불빛이 별로 없으니까 하늘이 잘 보였어요. 고개만 들면 하늘에 정말 별이 얼마나 그렇게 많았게요, 그때. 그 별 뭐 숫자가 줄어들고 늘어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요즘은 지상에 그야말로 그 빛 때문에, 음, 아니, 우리, 우리네 그 불빛 때문에 그 하늘에 별을 그냥 잃었어요. 그죠? 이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laughs> 우리는 그때 뭐 골목에 뭐 가로등 하나 정말 시원, 시원하게 있는 시절도 아니었지만 대신 그 하늘에 그 많은 별을 정말 보면서 살았어요. 우리는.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뭐 오늘 이 별 니 줄게, 내 줄게 하면서 막 정말 통 크게 놀았어요. 그 별 보면서. <laughs> 그렇게 우리 유년 시절을 그렇게 보냈었어요. 음. 그, 저는 그 하늘 봤던 그 기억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아이들을 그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초등학교 삼 학년 무렵쯤에 애들을 그 천체망원경을 통해서 하늘을 한번 보여줬었거든요. 그때 천체망원경으로 저도 하늘을 봤어요. 정말 목성에는 띠가 둘러져가 있고 우리 책에서 봤듯이 정말 그 별들이 하늘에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또 그 별을, 어, 우리 하늘을 보면서 저 별은 나의 별, 너의 별로 보는 게 아니고 정말 여름별, 별자리, 겨울 별자리 그러면서 정말 그 하늘에 우리 애들, 적어도 우리 애들은 정말 그, 그 하늘을 보면서 정말 꿈을 키우고 그랬었어요. 음, 그랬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